오늘은 VR 행사장을 왔습니다. 장소는 상암 디엠씨, 엠비씨, 에스비에스 방송국들이 모이는 곳이죠. 다양한 회사들의 부스가 나와 있었는데요. 저 멀리 전광판도 보이시죠? VR 비즈니스 포럼도 열렸다고 합니다. 대학 교수님들과 회사 씨이오들이 모이셨나봐요. 전 진지한 비즈니스 이야기를 한 건 아니고요. 그냥 구경 왔고요. 참여 부스 안내도 있군요. 한국문화진흥원, 서울경제진흥원 지원이랍니다. 중간중간 VR game 부스도 있고요. 저건 나중에 체험해볼게요. 지금은 새로운 VR 콘서트 오마이걸과 이채연의 시사회를 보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오마이걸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벤타엑스는 그동안 아이돌 VR 영상을 무료로 수십 편 제공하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유명한 아이돌인 오마이걸 이채연으로 오프라인 공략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곳은 그 첫 공개 시사회고요. 극장에서 상영될 버전이라고 합니다. 이걸로 VR 인구가 늘면 좋겠네요. 저 빼곤 기자님, 엔터 소속사, 팬분들 오신 것 같고요. VR 매니아 시청자분들, 이런 시도가 아이돌이 좋든 싫든 간에 우리는 응원해야 됩니다. 언제까지 알릭스만 할 겁니까? 본인의 VR 취미가 마이너에서 메이저로 올라오기를 바라시잖아요. 그래야 더 재밌는 게임도 나옵니다. 아, 물론 오마이걸은 예쁘네요. 극장 오프라인 상영이라 음, 좋은 시도입니다. 벤타X 대표님입니다. 인상 깊었던 말씀이 있었는데요. VR 시대가 온다 온다 했지만 상당히 느리게 오는 것 같습니다. 브이알은 체험해야만 매력을 알기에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일반 대중에게 접근할 오프라인 극장 상영 이후로 디지털로도 공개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마이걸 콜라보 그리고 이채연 콘서트 감독님입니다.
콘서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어, 폐허가 된 놀이공원에 빛과 온기를 불어넣어주는 오마이걸이 오게 되고 그곳에 우연히 이채연이 놀러 오게 돼서 그 모습을 행복, 그, 그 행복한 모습을 담은 콘서트인데요.
약간 긴장하신 것 같은데요. 놀이동산에 빛과 어둠을 불어넣는 멋지고 아름다운 연출이라고 합니다. 예, 기대되네요. 저는 아이돌을 잘 모르는 삼십 대 아저씨입니다. 저는 정확히 VR 덕후죠. VR 기술을 활용한 거라면 다 흥미 있습니다. 이제 기계를 나눠주시고 공연을 준비 중입니다. 원격으로 동시에 재생시켜 주더라고요. 꼭 씨지브이 상영회 잘 됐으면 좋겠네요. 자, 시사회가 끝났고요. 포스터, 포토카드를 기념품으로 주시던데 전 그냥 안 받았고요. 시사회는 재밌게 잘 봤고요. 화질도 좋았고 저번 영상에서 인터뷰했었던 총괄 이사님 인사를 하고 가려는데 너무 바쁘셔서 그냥 빠져나왔습니다. 여기는 외부에 있는 피코 부스였습니다. 피코도 자체 컨텐츠가 있는데요. 가요대제전이라고 하는 아이브 영상이 있었습니다. 아이브! 창원형! 피코 아이브 영상을 보고 난 소감은 화질도 내용도 다 좋지만 일회성으로 그친다는 게 아쉬웠어요. 벤타 외부 부스입니다. 이번에 행사 투자를 정말 크게 했더라고요. 외부 부스가 또 있죠, 벤타. 이만큼 브이알에 진심이었던 한국 회사가 또 있었나요? 제가 알기로는 없는데요.
자, 여기 부스 안을 들어왔고요. 에스비에스, 엠비씨 방송국에서 음악 방송 보시고 나오는 일반인 팬분들이 많이 체험하시더라고요. 브이알의 매력은 백 번 말해도 모르기에 VR 시장 전체 파일 크기를 위해선 정말 감사한 시도죠. 브이알이란 생소한 기계 이미지를 피트니스, 평범한 가전기구, 게임기 이 정도로라도 인식되기를 바래요. VR 게임 부스도 있길래 왔어요. 아까 지나왔었죠?
음, 안녕하세요.
어디 보자. 너무 많아서 다른 곳으로 왔습니다. 게임 부스는 네 곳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다만 퀄리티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스마일게이트의 스토브에서 비트세이버 짝퉁 <laughs> 게임을 만들어 봤는데요. 게임성은 보장돼 있어서 해보려고 했는데 줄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다른 거 체험했어요. 롤러코스터를 타고 도로 교통을 뭐 체험하는 그런 게임이었는데 아, 느낌이 정부 지원 사업인 것 같았어요. 초딩 애들 체험용으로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 세금 녹는다고 욕하지 맙시다. 진짜 세금 녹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일단 개발자들 개발 경험치 늘려준다는 개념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요? 투자라는 게 다 그런 거니까요. 짝퉁 비세는 못 해봤어요. 케이팝 노래가 많다고 하니까 뭐 이제 해보시길 바라고 엠랩이 아마 있을 거예요. 와, 낭만 있는 연주가 들리네요. 이때 슬슬 노을이 질 시간이라서 기분이 좋아졌어요. 포스터가 제일 멋진 곳으로 들어왔는데요. 안에도 국산 게임 퀄리티 짐작되긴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만드셨을 테니 해봅시다. 알바생 직원분인지는 모르겠네요. 대충 특수부대원이 되어서 총을 쏘는 게임이고요. 어, 이미 엠랩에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가격은 뭐 이만 원인가 삼만 원인가 살짝 비싼 듯 하고요. 걸출한 에프피에스 게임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경쟁이 되게 어려울 것 같고, 게를링 발칸포 짚는 중, 땅에 손대는 중이었고, 돌고 돌아서 다시 벤타부스입니다. 안경이 이렇게 불편합니다. 이거 쓰고 있는 거 사진 보면 뭔가 성형수술 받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아, 더 잘생기면 곤란해요. 지금 딱 좋아요, 저는. 슬슬 신스라이더 한 판 해도 되냐고 물어보려고 눈치 보는 중이었고요. <laughs> 막간 홍보 마지막으로 들어갈게요. 이십삼 년 십일월 삼일부터 오일까지 씨지브이 영등포에서 오마이걸 이채연 콘서트 시작합니다. 브이알이 없으시거나 팬분들은 꼭 한번 보시기를 바라고요. 그럼 여기까지. 구독이랑 좋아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